오토바이 유래. 오토바이는 영어의 auto bicycle을 줄여서 부르는 이름이며 모터사이클이라고도 합니다. 천팔백육십팔 년 매사추세츠 출신 실베스터 로퍼가 세계 최초로 나무 자전거 프레임에 작은 증기기관을 장착하여 만들었습니다. 이후 천팔백팔십오 년 고틀립 다임러와 나중에 독일 자동차 회사 다임러 에이지를 설립한 빌헬름 마이바흐는 자전거 프레임에 장착할 수 있는 가솔린 엔진을 만들었습니다. 오토 엔진이 일 분당 회전수가 백오십에서 백팔십 회였던 반면 다임러의 엔진은 일 분에 구백 회를 회전했습니다. 다임러는 천팔백팔십오 년에 타는 차라는 뜻을 가진 라이트바겐을 선보였으며 그것은 두 바퀴를 가진 자동차로 오늘날의 오토바이에 해당합니다. 제일 차 세계대전 동안 오토바이는 파견 기수와 정찰용으로 군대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오토바이의 스릴과 자유를 추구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후 돌아온 병사들은 오토바이 판매의 붐을 일으켰습니다. 천구백이십 년대와 천구백삼십 년대 할리데이비슨 및 비엠더블유를 비롯한 여러 상징적인 오토바이 브랜드가 등장했습니다. 이 회사들은 운송과 레저 모두를 위해 설계된 오토바이를 생산했습니다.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오토바이는 군대에서 다시 광범위하게 사용되었으며 많은 회사가 전쟁 물자를 지원하기 위해 군용으로 생산을 전환했습니다. 전쟁이 끝난 후 오토바이 경주가 점점 인기를 얻었고 많은 회사들이 고성능 경주용 자전거를 만드는 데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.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의 오토바이는 특히 젊은이들 사이에서 더욱 인기를 끌었습니다. 히피와 바이커 하위 문화의 부상은 반항과 비순응의 상징으로 오토바이의 명성을 굳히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대한민국 최초의 모터사이클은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십오 년 한국의 개신교를 전파하고 연희전문학교를 세운 원두우의 아들인 원한경이 미국에서 처음 들여온 것이 시초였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생산한 모터사이클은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삼천리 자전거를 생산하던 기아산업이 일본 혼다와 제휴를 맺어 만든 시백을 생산하였습니다. 시백은 천구백육십칠 년까지 약 육 년간에 걸쳐 삼천육백칠십육 대를 생산 판매하였습니다. 오늘날 오토바이는 운송, 스포츠, 레크리에이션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. 오토바이 산업은 전 세계 많은 경제에 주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